오늘은 남자친구가 본가 시약소에 일이 있어가지고 가서 오늘도 유시마에서 만나가지고 같이 점심을 먹고 돌아오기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배가 고파서 어저께 세일해서 산 고구마빵 이런 걸 한번 먹어볼게요. 뭔가 술빵 같이 생겼는데 응? 이게 고구마가 진짜 이렇게 막 박혀있어. 술빵보다 조금 더 질퍽질퍽한 거. 오늘 점심은 제가 좋아하는 마제소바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안무를 도전해봤는데 그냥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돌렸어요. 또 그랬지.
맞아.
어, 때 갈게.
저기 쇼핑몰 가면 있을 것 같은데.
아.
뭐라
응. 내기 타코.
응.
맛있겠다. 왜 그래, 왜 그래. 나도 뺐었는데. 어, 대박 맛있겠어. 와, 絶対うまそう. 짱, 짱. 오늘은 연두색 가디건 입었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응.
이거 하나. 그래?
응.
これ一つ。 오케이.
응.
오케이. 차존이 있어요.
아니야, 와사비도 있어.
아, 마차랑 와사비네. 토끼 사쿠라. 파이노미 겨울 겐테인가?
응. 응.
아닌데?
그러니까.
점심 먹고 와서 먹는 디저트 타임. 쭌쭌쭌쭌쭌쭌.
아, 그
그런 거 없는데? 아, 옛날에 있었나? 구지구라이? 주지구라이? 크림 메론빵이에요.
그래요?
카레빵. 그래, 왜? 카레빵 너무 궁금해.
응.
아직 카레를 못 먹었어.
아,
한국에서부터 가져온 스누피컵. 무슨 맛이지? 응! 응! 오이시. 음! 카레 완전 많아. 야바이. 메론빵. 음! 마트 퀄리티가 아닌데? 그냥 메론 향도 진짜 많이 나. 아, 근데 난 카레 그렇게도 맛있네?
도망가야지.
<laughs> 왜 나한테 들키면 안 해, 맨날? 맛있겠다. 렌콘도 했네?
응.
잘해. 소세지, 감자, 두부피, 배추, 연근, 당면, 두부. 너무 맛있어 보여. 요가 너무 많아.
랭공.
근데 레몬사와를 만들어서 같이 먹을 거예요.
역시 할 수 있어야지.
레몬사와는 이렇게 한 번만 섞는 거랍니다. 짠!
어찌
어떡하래, 교모. せーの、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やったー。美味しそう。食べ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どうぞ。
いただきます。 당면이 역시 마라탕이 맛있어. 아, 매워. 짠.
응.
일본에서 마라탕 비싸?
내가 화학 보면 비쌌어. 역시 아니 그 중국보다 아니야, 비싸 비싸.
마이넘버 카드 신청하라고 신청서가 와서 신청해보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멘타이코 냉동 파스타 이거 먹어보려고요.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으면 좀 쟁여놓기로 해가지고. 아, 엄청 간단하네. 가스레인지 쓸 필요도 없고 그냥 전자레인지라는 거였어. 이 필름 있는 그대로 돌리라고 해가지고 한번 돌려볼게요.
양란이 너무 조금인 거. 계란말이. 드디어 잘 익었어요. 안 녹은 곳 없이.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좀 따뜻하겠지? 마이넘버 카드 온라인으로 신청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신청하려는데 사진 사이즈가 안 맞는다고 자꾸 오류가 떠가지고 그 사진 찍으러 가려고 화장하고 준비하고 이따가 남자친구 퇴근하면 사진 찍으러 가기로 해가지고 미리 나가서 카페 같은 데서 좀 놀고 있어야겠다 했는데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세탁물이 날아갈 것 같아서 집에서 꼭 봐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집에서 홈카페를 즐겨보려고요. 이거 진짜 얼굴만한 도라야끼인데 안에 아마도 마롱이 들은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왜 이렇게 설거지를 해도 더러운지 모르겠어. 저 띠 같은 게 안 사라져요. 와, 도라야끼가 접시랑 사이즈가 똑같아. 와, 진짜 거대하긴 하다. 우와, 팥이 가득 있어. 팥 사이사이에 밤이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영상 찍고 있는 줄 알고 다 먹었는데 제가 워낙에 맛있던 도라에몽을 먹었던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는 좀 쏘쏘? 그렇게 맛있지? 사이즈는 큰데 막 맛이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니고 앙버터 도라야끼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거 진짜 미쳤거든요, 맛이. 좀 넣어줄게요.
뭐야, 3개이나 해? 타카?
맞아. 하고 있어?
안 하는 것 같아.
응?
파스포트 마이넘버 카드 これだ.
画像データをスマートフォンに送受信。
無料ご利用になるお支払い方法のボタン。
과연 너무 떨려. 웃길 것 같아 얼굴.
上に表示されている画像に触れると、下のプレビュー
2, 3. 이게 제일 낫다.
응.
が決 定ボタンに
제일 낫지?
응.
역시 마스터.
頭と顎の位置を合わせてください。
됐다.
응. 응? 뭐 할 거야?
내가 이거 한번 해볼게.
잠깐만.
응. 오늘은 쇼가야키 です.
응.
색깔도 귀여워. 한편에 이름도 귀엽고.
응.
오늘의 밥상. 쇼가야키, 내가 만든 무조림, 모츠니, 한펜, 김치. せーの、いただきます.
이타다키마스. 이가
오늘도 마이 멜로디. 이 하시가 제일 좋아요, 저는. 오호호호, 오이시소. 너무 맛있게 잘 됐어.
아니야?
음, 음,
김치랑 딱이잖아.
음.
내가 만든 무조림. 너무 매워서 한번 먹어봐야겠어요. 아, 그래.
그래.
시타가 아픈 카라이야. 카라사가 야발. 뭐食べてみます. 아, 버터 쇼유 한 팬은. What is this? 화장실에 가려서 하고 열어보세요. 귀여워. 아직 그렇게 더럽진 않은데 우리 화장실 깨끗해.
아니, 계속 깨끗하게.
아, 할 거야?
응, 하게. 일본 사람 아니라 이런 찐따이 렌트 할 때는 하면 그 청소가 안 어려워서.
응. 그거 좀 하지 마.
그렇지? 응.
응. 응. 뭐야? 어머이.
여기는 고기가 많아. 카레, 블로크, 돼지 블로크, 부추. 너가 다이어트 하게.
아,
너무 사지 않아? 100g 50.
얼마야?
매운 소고기밥 만들어야 돼.
예, 야따.
캐비치,
왜 비닐도 없어?
양파, 카레용, 감자, 카레용, 고구마.
고구마 왜 사?
이거 그 튀김 해줄게.
아.
아, 그럼 다이어트 아니네.
<laughs>
못 냄새 없어 하게. 소금 사.
아, 알았어. 아, 귀여워. 오늘의 점심, 오늘 월요일인데 남자친구 일 안 가는 날이라서 같이 밥 먹어요. 짠.
근데 무추 추가했어.
당면도 있다. 예이. 아, 매워.
어?
아, 야바이. 난 감자칩이 너무 좋아. 아, 냄새 엄청 좋아. 태아 이렇게 치즈가.
뭐야?
<laughs> 부끄러워?
부끄럽지요.
부끄럽지요? 아,天気좋으니까 너무 좋아.
응.
아, 나 애기 때 이거 좋아했는데. 네테르 포차코. 이끄라? 아, 220.
220.
너는 이거잖아.
야.
아니야? これは100円だ。
응. 저기도 있어.
これは何? 아, なんか袋? 귀엽다. 내가 좋아하는 민트 포차코가 있어.
두 개 살까?
어.
하나. 응.
우리 집에 있는 그 빵 아니니?
응. 나 그거보다 이거 보는 거 아니었어?
か わいい. 진짜 빵 하면 대박 아니에요? 샌드위치 とか. 아, 살까?
사줘?
귀여운 건 다 사야 돼. 미쳤나봐. 너무 귀여워. 얘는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 미쳤어. 뭔가 그립감도 좋아. 여기다 테를 이렇게 하고 먹는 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로. 미쳤어, 갖고 싶어. 맞는 거 같아.
응.
아, これ一つ. 네, 오케이.
응.
이런場所が있다고初めてわかる.
응. 음. 하나 다른 스파 가볼 거야.
또 가보고 싶은 데가 있다고?
어.
아이씨. 짠네.
이따 봐.
8엔짜리 감사합니다.
그냥 업하기 전에 갔.
내 최애 과자.
응?
맛있어 보였었는데 뭔가. 좀 마제때 이로가. 어떡해, 어떡해. 아, 어떡해. 저희가 다이소에서 이걸 샀는데 밥솥이 너무 무거운지 불쌍해 보여서 오늘 얘를 새로 사봤어요.
어? 되잖아. 든든 아부나이 아니잖아. 오, 이잔. 시모키타자와에서 산 마늘 맛 먹어볼게요.
마늘이요?
진짜 맛있다.
응.
맛있지? 이게 엄청 맛있는데 구하기가 힘들대요, 요즘. 근데 돈키호테 가니까 딱 있어서 하나 사봤어요. 하나만 먹을 수가 없다. 냄새 대박. 너무 귀여워. 냄새 엄청 치즈 냄새나. 이거 타베테미마스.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응. 그랬어.
진짜 그래서 치즈맛 엄청 진하고, 그 대신 치즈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할 것 같은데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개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 너무 맛있다. 가격 대비 양이 많거나 그렇지 않지만 좀 비싸다고 느껴지는데 진짜 맛있다. 最後の一口いただきます. 오늘 저녁은 알리오 올리오입니다. 오늘의 야식 타임. 야식 아니고 간식. 오늘의 술은 토리스.
돌아가네. 炭酸が濃いよね。じゃーん。
짠! 今週1週間も頑張れ。
頑張ろう。